안녕하세요. 든든한 건강친구TV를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위해 유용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든든한 건강친구TV는 여러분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수 있도록 검증된 건강정보를 쉽고 재미있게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특히 우리의 소중한 뼈 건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조용한 질병이라고 불리는 골다공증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혹시 최근에 거울을 보시면서 어깨가 둥그러진 것 같다거나 예전보다 키가 작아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이나 허리가 시큰거리거나 조금만 무리해도 등이나 허리가 아프다고 느끼신 적은 없으신지요? 심지어는 기침을 하거나 재채기를 할 때도 등뼈 쪽에 찌릿한 통증이 느껴진다면 더욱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나 일시적인 피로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골다공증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서 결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골다공증이란 말 그대로 뼈에 구멍이 많이 생기는 병이라는 뜻인데요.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뼈의 질이 나빠져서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이 일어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마치 건물의 기둥이 점점 약해지는 것처럼 우리 몸을 지탱하는 뼈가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아지면서 약해지는 거죠. 정상적인 뼈는 마치 단단한 콘크리트처럼 조밀하고 튼튼하지만 골다공증이 있는 뼈는 마치 오래된 벽돌처럼 부스러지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골다공증을 노인들만의 질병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우리 뼈는 살아있는 조직이어서 계속해서 파괴되고 재생되는 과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젊을 때는 뼈를 만드는 속도가 파괴되는 속도보다 빠르기 때문에 뼈가 점점 튼튼해지지만 30대 초반을 정점으로 해서 그 이후부터는 서서히 뼈의 양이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은행 계좌에서 입금보다 출금이 많아지는 것과 같은 상황이죠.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뼈의 손실이 더욱 빨라지는데 폐경 후 첫 10년 동안 무려 뼈 질량의 20에서 30%를 잃을 수 있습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하지만 남성들도 안심할 수는 없습니다. 최근에는 생활 습관의 변화, 특히 실내 생활의 증가, 운동 부족, 불규칙한 식습관 등으로 인해 젊은 남성들에게서도 골밀도가 낮아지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실제로 20에서 30대 젊은 층에서도 골밀도 검사 결과가 좋지 않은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골다공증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골다공증을 조용한 도둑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모르고 지나치기 쉽기 때문입니다. 마치 집의 기초가 서서히 약해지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처럼 뼈가 약해지는 과정도 처음에는 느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병이 진행되면서 점차 눈에 띄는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가장 흔한 초기 증상은 허리나 등의 통증입니다. 특별히 무리한 일을 하지 않았는데도 허리가 자주 아프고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점점 등이 구부정해지면서 키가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 이는 척추뼈가 압박골절을 일으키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심한 경우에는 2에서 3cm 이상 키가 줄어들기도 합니다. 또한 조금만 넘어져도 뼈가 부러지는 일이 생기는데, 특히 손목, 척추, 고관절 부위에서 골절이 자주 발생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골다공증으로 인한 골절은 일반적인 골절과 다르다는 점입니다. 젊은 사람들은 심한 외상이나 사고가 있어야 뼈가 부러지지만 골다공증 환자는 정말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에서 미끄러져 넘어지거나 침대에서 일어나다가 삐끗하거나 심지어는 기침이나 재채기를 심하게 해도 갈비뼈나 척추뼈가 부러질 수 있습니다. 이런 골절들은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고 때로는 생명까지 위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의 경우 수술이 필요하고 장기간 침상 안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합병증으로 인한 사망률도 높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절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골다공증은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이미 진단받았다고 해도 적절한 관리를 통해 진행을 늦추고 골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관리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바로 영양관리, 운동, 그리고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먼저 영양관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칼슘과 비타민D 섭취입니다. 칼슘은 뼈를 만드는 주요 재료이고 비타민D는 칼슘이 우리 몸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칼슘은 800에서 1000mg이 필요한데 이는 우유 3컵에서 4컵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하지만 우유만으로 칼슘을 모두 섭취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다양한 음식을 통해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슘이 풍부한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유제품류에는 우유, 요구르트, 치즈가 있고 특히 저지방 우유나 탈지우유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류로는 멸치, 뼈째 먹는 정어리, 연어, 참치 등이 있고 특히 멸치는 칼슘 함량이 매우 높아서 국물이나 볶음으로 자주 드시면 좋습니다. 채소류로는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배추, 무청 등의 녹색 잎채소가 있고 견과류로는 아몬드, 참깨, 들깨 등이 칼슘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부, 콩나물 같은 콩 제품도 좋은 칼슘 공급원입니다. 비타민 D의 경우 하루에 800에서 1000 IU 정도가 필요한데 가장 좋은 방법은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우리 피부에는 햇볕을 받으면 비타민 D를 만드는 능력이 있어서 하루에 15분에서 20분 정도만 산책하면서 햇볕을 쬐어도 충분합니다. 다만 너무 강한 자외선은 피부에 해로우니까 오전 10시 이전이나 오후 4시 이후에 산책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음식으로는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기름진 생선, 달걀 노른자, 버섯류에 비타민 D가 들어있지만 음식만으로는 충분한 양을 섭취하기 어려워서 필요시 의사와 상담 후 비타민D 보충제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칼슘과 비타민 D만 먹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거나 배출을 증가시키는 요인들도 함께 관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나트륨, 즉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양이 늘어납니다. 또한 카페인을 과도하게 섭취해도 칼슘 흡수가 방해받기 때문에 커피는 하루에 2잔에서 3잔 정도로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알코올 역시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파괴하는 세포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절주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이 뼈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 뼈는 자극을 받으면 더 튼튼해지는 특성이 있어서 적당한 운동은 뼈 밀도를 높이고 뼈의 질을 개선시킵니다. 골다공증 예방과 관리에 효과적인 운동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중 부하 운동이고 두 번째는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체중 부하 운동이란 자신의 체중을 지탱하면서 하는 운동을 말하는데 걷기, 조깅, 계단 오르기, 댄스, 에어로빅, 테니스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이런 운동들은 뼈에 적당한 스트레스를 가해서 뼈를 만드는 세포를 자극합니다. 특히 걷기는 가장 쉽고 안전한 운동으로 하루에 30분씩 주 5회 이상 하시면 좋습니다. 처음에는 10에서 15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시고 빠르게 걷기보다는 꾸준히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력 강화 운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근육이 강해지면 뼈도 함께 튼튼해지고 넘어질 위험도 줄어듭니다. 특히 척추와 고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는 운동이 효과적인데 스쿼트, 런지, 플랭크, 벽 팔굽혀펴기 등이 좋습니다.
무거운 기구를 사용할 필요는 없고 자신의 체중이나 가벼운 아령을 이용해서 주 2에서 3회 정도 하시면 됩니다. 다만 골다공증이 이미 진행된 경우에는 척추를 과도하게 굽히거나 비트는 동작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영이나 자전거 타기도 좋은 운동이지만 이런 운동들은 뼈에 직접적인 체중 부하를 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걷기나 근력 운동을 함께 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또한 균형 감각을 기르는 운동도 중요한데 요가나 태극권 같은 운동은 균형 감각을 향상시켜서 넘어질 위험을 줄여줍니다. 운동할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갑자기 무리한 운동을 하면 오히려 부상을 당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가볍게 시작해서 점차 강도를 높여가시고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또한 골다공증이 심한 경우에는 의사나 물리치료사와 상담한 후 개인에게 맞는 운동 프로그램을 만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생활습관 개선도 골다공증 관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선 금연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담배의 니코틴과 타르는 뼈를 만드는 골모세포의 기능을 직접적으로 방해하고 칼슘의 흡수도 막습니다. 또한 흡연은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수치를 낮춰서 골다공증의 위험을 더욱 높입니다. 금연은 어느 나이에 시작해도 늦지 않으니까 지금이라도 담배를 끊으시기 바랍니다. 음주도 제한해야 합니다. 알코올은 칼슘과 비타민D의 흡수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적당한 음주는 하루에 맥주 한 캔 또는 소주 한 잔 정도로 제한하시고 가능하면 금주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이나 이미 골다공증 진단을 받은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집에서의 안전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환자에게는 넘어짐 사고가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것이 필수입니다. 우선 집안의 문턱을 없애거나 낮추고 미끄러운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주세요. 특히 화장실과 욕실은 물기 때문에 미끄러지기 쉬우니까 미끄럼 방지 매트는 필수이고 가능하면 손잡이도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계단에도 양쪽에 손잡이를 설치하고 계단 모서리에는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조명도 중요합니다. 어두운 곳에서는 넘어질 위험이 높아지니까 복도나 계단, 화장실 등에 밤에도 켜져 있는 조명을 설치하시거나 센서 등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집안에 있는 전선이나 카펫 모서리 같은 걸려 넘어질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 주시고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은 손이 쉽게 닿는 곳에 두어서 높은 곳에 올라갈 필요가 없도록 하세요. 신발 선택도 중요한데 굽이 높거나 미끄러운 신발은 피하시고 발에 잘 맞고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편안한 신발을 신으시기 바랍니다. 집에서도 맨발보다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는 실내화를 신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골밀도 검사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골다공증은 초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사를 통해서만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50세 이상의 여성이나 65세 이상의 남성, 그리고 가족력이 있거나 위험 요인을 가진 분들은 2년에 한 번씩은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골밀도 검사는 DEXA 스캔이라는 방법을 사용하는데 엑스레이의 일종으로 간단하고 아프지 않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골밀도 검사에서 골감소증이나 골다공증이 발견되면 의사와 상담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골다공증 치료제는 많이 발전해서 효과적인 약물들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비스포스포네이트, 데노수맙, 테리파라타이드 같은 약물들이 있는데 각각 작용 방식이 다르고 부작용도 다르니까 의사와 충분히 상담한 후 자신에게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골다공증이 있다고 해서 너무 활동을 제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적당한 활동과 운동을 지속하는 것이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넘어질 위험이 높은 활동이나 갑작스런 충격이 가해질 수 있는 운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스키, 롤러블레이드, 축구, 농구 같은 접촉 스포츠는 골절의 위험이 높으니까 피하시는 것이 좋고 대신 걷기, 수영, 요가, 태극권 같은 안전한 운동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신적인 건강관리도 중요합니다. 골다공증 진단을 받으면 우울해지거나 활동을 지나치게 제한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오히려 뼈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증가시켜서 뼈의 파괴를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가족이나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취미 활동이나 사회 활동을 통해 삶의 즐거움을 찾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골다공증은 한번 생기면 완전히 회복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골절을 예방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뼈 건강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젊을 때부터 미리 관리하시면 나이가 들어서도 튼튼한 뼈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칼슘과 비타민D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규칙적으로 운동하며 금연과 절주를 실천하고 안전한 생활 환경을 만들고 정기적인 검진을 받는 것. 이 5가지만 잘 지키셔도 골다공증을 충분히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뼈로 활기찬 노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든든한 건강친구TV와 함께한 골다공증에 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뼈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다루었으면 하는 건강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든든한 건강친구TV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유용하고 정확한 건강정보를 지속적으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건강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세요.